이천이십사 년 이찬원, 리찬원, 이 공개한 포크송 매쉬업 라이브 클립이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 비디오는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되었고, 그동안 그의 팬들에게 익숙한 전통적인 민속가요와 현대적인 팝송을 혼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큰 주목을 받았다. 이찬원은 전통적인 배 노래로 관객들을 끌어들이며 그 후 Hot Stuff와 Gimme, Gimme, Gimme 등의 디스코 히트곡을 결합하여 무대에 에너지를 더했다. 그 순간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세대를 초월한 음악적 교차점에서 이찬원의 독창적인 접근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놀라운 점은 이 비디오가 공개된 지 단 이틀 만에 십일만 뷰를 기록하며 순위 오 위에 올랐다는 사실이다. 이는 단순한 조회수에 그치지 않고 이찬원의 명성과 영향력을 여전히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이다. 팬들의 사랑이 얼마나 뜨겁고 깊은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최근 그의 출연이 계속해서 화제를 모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사실이다. 다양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들의 경쟁 속에서 이찬원이 등장하는 방송의 시청률은 예전만큼의 고공비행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이는 여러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지만 분명히 사람들의 시청 취향이 변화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크송 매쉬업 라이브 클립은 단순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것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이찬원이 여전히 한국의 대중음악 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다. 그의 음악적 역량은 세대와 장르를 초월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는 데에 성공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예능 스타가 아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라이브 클립은 단순한 공연 영상 그 이상이다. 이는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감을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그가 보여준 끊임없는 도전과 창의성은 이찬원이 왜 여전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지를 완벽하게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과연 이찬원이 이번 공연을 계기로 다시금 예능에서의 인기를 회복할 수 있을까? 그가 어떤 음악적 행보를 이어나갈지, 그리고 그의 다음 프로젝트가 무엇일지 팬들의 관심이 더욱 집중될 것이다. 이찬원의 다음 행보가 궁금해지는 이유는 그가 보여준 포크송 mashup에서의 창의성과 열정 때문이다. 그동안 이찬원은 전통적인 민속음악의 현대적 해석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다. 이번 라이브 클립에서도 그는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전통과 현대를 교차시키며 음악 장르의 경계를 허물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표현이 아니라 한국 전통의 뿌리를 이어가면서도 동시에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작품이었다.
팬들은 이번 공연을 통해 이찬원의 또 다른 면을 발견했다. 예전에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귀여운 모습과는 달리 무대에서 그는 진지하고 깊은 음악적 감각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무대에서 펼친 디스코와 민속음악의 융합은 단순히 두 장르를 섞은 것이 아니라 두 세계를 아름답게 융합시키는 과정이었다. 팬들은 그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는 점에서 깊은 인상을 받았다. 하지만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시청률 하락은 여전히 이찬원에게 중요한 과제일 수 있다. 여러 요인들이 작용하는 가운데 팬들이 원하는 콘텐츠와 트렌드를 정확하게 반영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음악과 예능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여전히 큰 애정을 보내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힐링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콘텐츠를 선보일지는 예측할 수 없지만 그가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립할 수 있다면 예능의 시청률 하락도 금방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찬원의 진정성 있는 음악은 어떤 장르의 음악이든 그의 독창적인 해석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가 향후 발표할 작품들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만 간다.